우리 수학 교과서 육십사, 육십오 쪽 다 풀어보셨죠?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 같이 볼게요. 사과 이십 개를 바구니 네 개에 똑같이 나누면, 똑같이 나누면, 똑같이 나누는 상황입니다. 음. 한 바구니에 몇 개씩 담을 수 있는지 나눗셈식을 써보세요. 그러면 사과 이십 개를 네 개에 똑같이 나누면 한 바구니에 몇 개? 라는 물음이죠. 이거는 어떤 상황이에요? 똑같이 나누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하나씩 했을 때 뭐 여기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숫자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어, 일 번의 개수 셋, 넷, 다섯 개씩 들어갈 수 있겠네요. 라고 해서 다 다섯 개씩이라고 쓸 수도 있을 거고요. 이건 첫 번째, 우리 맨 처음에 배웠던 방법이고요. 우리 나중에 곱셈 구구를 하는 방법도 배웠죠. 곱셈식. 예를 들어서 사 단을 외웠을 때 이십까지 가면은 거기에 곱해지는 수가 여기에 몫이 됐었어요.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에서 한 바구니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 알아보는 똑같이 나누는 상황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귤 삼십이 개를요. 한 명에게 네 개씩 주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똑같이 나누어 준 상황이에요? 아니면 덜어내는 상황이에요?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라고 구한 걸, 거기 때문에 삼십이 개를 네 개씩 덜어내는 상황이겠죠. 그러면 선생님은 얘를 뭐 덜어내는 상황이라고 볼게요. 예를 들어서 삼십이 개를 네 명에게 주면, 네 개씩 한 명에게 주면 이십팔, 이십사, 이십, 십육, 십이, 팔, 사, 영이라고 했을 때 몇 번 덜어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덜어내는 상황이라고 해도 돼요. 아니면, 어, 그림을 그린 후에 네 개씩 묶어봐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마지막에 배웠던 곱셈 구구를 해도 돼요. 사 단을 외웠을 때 사, 팔, 삼십이기 때문에 여기는 여덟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앞서 배웠었기 때문에 똑같이 나누는 상황과 덜어내는 상황 한번 잘 구분하면서 풀어볼게요. 자, 그림에 알맞은 곱셈식과 나눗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합니다. 곱셈식, 자, 먼저 세로에는 하나, 둘, 세 개의 야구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가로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가로 공이 있네요. 곱셈식은요. 어, 삼 곱하기 십칠, 삼, 칠, 이십일이라고 써도 되고요. 바꿔서 써도 똑같다고 했어요. 했어요. 칠 곱하기 삼은 이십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나눗셈식은요. 이십일에서 삼을 나눴을 때 삼, 칠, 이십일이 되고요. 혹은 이십일에서 칠을 나눠줬을 때 칠, 삼, 이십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쓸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 다음 육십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나눗셈의 몫을 구하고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자, 칠 단위였을 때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였죠. 자, 그러면 여기 이 두 수의 곱이 삼십오라는 거겠죠? 그럼 칠, 오, 삼십오라고 적어도 되나요? 혹은 오, 칠, 삼십오라고 적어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구의 곱셈 구구를 외우면 되겠죠. 선생님 바로 얘기를 할게요. 팔, 구, 팔, 칠십이가 되기 때문에 어, 여기는 구 곱하기 팔은 칠십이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몫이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라고 했는데 우리 한번 이거는 바로바로 얘기를 해볼게요. 사, 구, 삼십육이고 여기 삼, 구, 이십칠, 사, 구, 사, 구가 아니라 삼, 구, 이십칠이나 맞죠? 오, 팔, 사십이니까 바로 여기 몫을 쓰면서 할게요. 칠, 칠, 구, 육십삼, 여기는 팔, 일은 팔, 여기는 칠, 팔, 오십육, 팔, 팔, 육십사, 이, 삼, 육, 사, 팔, 삼십이, 삼, 팔, 이십사, 이, 팔, 십육, 사, 오, 이십 이렇게 해서 어, 여기 두 수의 곱이 요걸 이 앞에 나누어지는 수가 되는 걸 알았기 때문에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여기 들어갔을 때 팔이기 때문에 팔인 것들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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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연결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수학 어, 나눗셈에 대해서 다 알아봤는데 어, 선생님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도움이 필요해요 하는 친구들은 쪽지로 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실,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계약을 했을 때 선생님에게 개-, 개인적으로 선생님 저 이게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다 친절하게 얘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어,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까지 수학 열심히 공부해준 여러분 정말, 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단원평가를 볼 거예요. 어, 지난 시간에 보니까, 어, 지난번 단원평가 때 안 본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꼭, 어, 단원평가 볼 거기, 볼 거기 때문에 주, 잘 준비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배움 공책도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